고전의 힘, 명작의 힘, 클래식의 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단 레트로의 선택은 일단 반은 먹고 들어간다. 짜잔. 이번에도 이거 잘 안 들어가면 오디오 이거 안 맞으면 이거 다 때려치는 겁니다. 자, 반갑습니다. 아재코드 시간입니다. 1월달, 2월달이 되면은 아마 많은 분들께서 슬슬 이제 신학기를 준비하는 엄마의 용돈이 그런 <laughs> 시즌이 됐습니다. 보통 이제 1월달, 2월달에 새 학년이 올라가거나 이제 새 학기가 시작되면서 보통은 이제 1년 내내 신고 다녔던 가방이라든가 신발, 이제 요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준비하는, 보통 요맘때 겨울에 가면은 이제 브랜드들이 이제 모여있는, 저는 이제 시내란 말을 잘 안 쓰는데 아무튼 요 시내에 나가게 되면은 뭐 나이키 매장도 있었고, 뭐 아디다스 매장, 뭐 그다음에 뭐 프로스펙스 매장, 뭐 퓨마, 뭐 아무튼 여러 가지 그 신발 브랜드들이 갖다 대리점이라고 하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쭉 이제 있어서 뭐 여기 들려서 여기 이제 트렌드 살펴보고 저 브랜드 들려서 또 신상 뭐 나왔나 좀 보고 요렇게 이제 돌아다니면서 요런 이제 즐거움들이 사실 소소하게 좀 있었는데 귀찮죠. 귀찮기도 하고 시간이 또 아깝기도 하고 또 빨리빨리 뭔가 트렌디한 제품 한 곳에서 좀 만나볼 수 없을까, 모든 브랜드들이 한 곳에 모여 있어서 모든 제품을 볼 수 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했던 게 저뿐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85년도에 일본에 있는 미키 마사히로 요 양반 이제 신주쿠에서 처음 차린 게 바로 브랜드 신발 멀티샵이라고 하는 ABC마트였습니다. 일본에서 시작한 ABC마트가 한국에 상륙하자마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건 너무나 자명한 사실인데, 왜냐하면 한국인 특유의 빨리빨리 이런 이제 특성들을 잘 짚은, 지금 2024년 작년 기준으로 전국의 매장이 약 300여 개에 달하고 연매출이 물론 6천억에 이르는 <laughs> 사실 어마어마한 기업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여행을 나가실 때 되면은 여기 베트남이라든가 동남아라든가 홍콩이라든가 뭐 이런 이제 동아시아라든가 동북아시아 쪽에서는 ABC마트가 그야말로 이제 꽉 잡고 있다. 방대한 그 빅데이터를 활용해가지고 각 점포들의 좋아하는 신발의 브랜드라 유행하는 그런 제품들을 갖다가 미리미리 선점해서 갖다 놔가지고 빨리빨리 소진해버리고 매장에 악성 재고가 남지 않는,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 있는 뉴욕을 시작한 풋락커가 이제 국내에 들어왔죠. 3, 4년 정도 하다가 풋락커가 ABC마트의 그 등살에 배기지 못하고 결국 사업 철수를 신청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ABC마트의 독주를 막을 수 있는 브랜드는 사실상 없다고 봐도 이제는 무방할 정도인데요. 2020년, 21년 이때 이제 한참 막 일제 불매 운동이 벌어지기도 했었는데, 이때 유니클로도 많이 타격을 받았고요. 기존에 뭐 일본 수입차라든가 뭐 도요타, 렉서스, 뭐 혼다 이런 거 다 철수했죠, 이제 한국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ABC마트는 좀 살아남았는데, 아무튼 이 풋락커가 철수하면서 풋락커가 가지고 있던 재고를 이제 소진하는 가운데 30% 플러스 30% 도합 60%의 어마어마한 할인을 공세해가지고 재고떨이에 나섰죠. 이때 저도 가서 들이대가지고 구입한 게 바로 여기 있습니다.
짜잔. 그 레트로와 Y2K 요런 이제 복고풍의 트렌드를 바탕으로 아디다스에서 최근 들어서 이제 발레코어하고 또 이제 접목이 되면서 그 발볼이 좀 얇고 쉐입이 좀 얇은 요런 이제 신발들이 이제 소비자들에게 좀 사랑받기 시작했죠. 아디다스의 가젤, 삼바 뭐 요런 시리즈들인데 해외 셀럽의 인스타그램이라든가 SNS를 타고 국내에 상륙하자마자 국내 셀럽과 인플루언서들이 앞다투어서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저도 개인적으로 나이키의 그 조던이라든가 덩크 시리즈 물론 좋아는 하는데 사실은 그 플랫한 인솔과 그 다음에 좀 약간 넙디디한 요런 <laughs> 쉐입이 사실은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아요. 좀 즐겨 신는 편은 아닌데 바로 이 아디다스의 SL72 요 모델 같은 경우가 막상 신어보니까 뭔가 이게 발을 감싸는 듯한 굉장히 착화감도 편하고 이렇게 얇은 그 쉐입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제 신어봐야 된다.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레트로 느낌의 Y2K 감성의 발레코어 <laughs> 느낌의 아무튼 요 세 가지의 특징을 갖다 다 때려 박았는데 여기 보시면 SL72라고 돼 있잖아요. 이게 72년도에 나왔던 아디다스의 그 러닝화의 그 모델을 갖다가 이걸 갖다가 다시 재해석해가지고 복각판으로 만들어낸 바로 그 제품인데 러닝코어라든가 뭐 요런 느낌도 괜찮아서 레깅스라든가 운동복, 애슬레저 룩에 잘 어울리기도 하고 청바지라든가 chino 팬츠라든가 뭐 다양한 룩에서도 발군의 이런 코디를 보여주기 때문에 충분히 사랑받는 아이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앞부분 같은 경우가 보시면은 요렇게 돼 있죠. 요렇게 약간 그 소갈머리 없이 <laughs> 요렇게 앞코에 그 toe 부분에 있는 이 스웨이드 이 디자인이 요게 U자형으로 돼 있으면 80년대 후기 모델이고 요렇게 가운데 심이 하나 박혀져 있는 요런 느낌들이 바로 80년대 이전 모델, 요렇게 좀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요런 느낌이다 보니까 확실히 복고풍이고 레트로하고 좀 더 클래식한 그런 느낌, 70년대를 대표하는 그런 그 iconic한 디자인을 갖다 그대로 이어져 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outsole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outsole 미끄러지지 않게 짱짱하게 잘 잡아주는 것 같고 이 스웨이드와 약간 요 뭐라 해야 되나 약간 나일론 소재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그 중량감을 좀 줄였습니다. midsole 같은 경우가 약 한 3cm 정도 돼서 약간 키높이 효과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굉장히 EVA가 좀 단단해요. 요즘 러닝화라든가 스니커즈 같은 경우 너무 말랑말랑해가지고 사실 조금 불만이 있었는데 얘는 지금 바닥이 좀 짱짱하게 잡아줘가지고 장거리를 걷거나 뛰거나 했을 때도 충분히 피로감을 좀 덜을 수 있는, 그 다음에 뒤에 힐 컵 위에 있는 요 뒤꿈치 부분에 있는 요 빈티지스러운 스티치 디자인인데 요게 지금 감성이 터집니다. 실로 뭐 손으로 한 땀 한 땀 박은 것 같은, 요게 나쁘지 않아요. 보니까 그 일본판 같은 경우가 이 블루와 그 다음에 그린과 옐로우 이렇게 세 가지 버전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국내에는 요 세 가지 모델이 다 출시가 됐는지 모르겠네요. 세 가지 컬러가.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파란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파란색을 하나 준비했고 진짜 신어보니까 괜찮아서 이럴 줄 알았으면 차라리 녹색도 하나 좀 장만해 둘 걸 하는 생각이. <laughs> 어퍼 부분 같은 경우는 보통 그 패브릭이나 나일론 소재로 가기 마련인데 얘 같은 경우는 약간 폴리에틸렌 같은 약간 요런 플라스틱 같은 재질이더라고요. 중간에 신발 끈을 갖다가 이게 묶는 그 고리가 있어야 되는데 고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혹시 발하고 신발하고 이게 막 따로따로 노는 거 아닌가 약간 그런 이제 느낌이 좀 들었는데 신어보니까 발등에 착 하고 밀착돼가지고 전혀 흐트러짐 없이 잡아주기 때문에 이게 굳이 뭐 고리가 없어도 될 것 같은. 요 신발 같은 경우가 10만원 중반대임에도 불구하고 인솔이 분리가 되지 않는 거는 좀 이렇게 깔창이 분리가 되지 않는 거는 조금 아쉬운 지점인데요. 신발의 경량화를 위해서 그랬던 것 같으니까 뭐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 충분히 납득할 수 있지 않을까. 그 외에 나머지는 뭐 일반적인 그런 전형적인 스니커즈의 모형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에 유행 주기가 워낙 뭐 빠르기도 하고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어떻게 된다? 현생을 살아야 된다. 결국에는 클래식, 복고, 레트로 이런 느낌들을 갖다가 가지고 가면은 나중에 뭐 2025년도 초중반, 후반에 어떤 바이브에 어떤 느낌이 들어오더라도 우리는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다. 이게 바로 고전의 힘, 명작의 힘, 클래식의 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단 레트로의 선택은 일단 반은 먹고 들어간다. 막상 신어보시면은 착화감이 굉장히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신어 쉐입이 너무, 발볼 쉐입이 너무 이쁩니다. 그래서 양말 같은 거 좀 컬러 있는 양말, 골지 양말 같은 거 이렇게 약간 보여서 이렇게 신으면은 신발과 양말이 같이 이렇게 합쳐져 있는 듯한 뭐 마치 발렌시아가의 뭐 스피드 런인가 스피드 캣인가 뭐 아무튼 이런 것처럼 삭스 슈즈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좀 들 것. 그만큼 일체감이 좋더라고요, 신었을 때. 자, 풋락커는 비록 한국에서 철수하지만 저에게 이런 큰 선물을 주고 갔습니다. 풋락커 다시 돌아오기를 좀 기대해 보면서 ABC의 독주를 어느 브랜드, 어느 회사든지 좀 나타나서 막아야 됩니다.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합니다. 여러분, ABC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ABC 사랑합니다. 저도 이제 신발 어떤 거를 신학기에 좀 구입을 해야 될지 약간 고민하시거나 좋은 길라잡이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에서 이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아재코드였고요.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아이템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